안녕하세요, 박성준입니다. 오늘은 관상으로 사람을 파악해보는 방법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그 첫 번째 얘기는 돈의 곤란을 당하지 않을 얼굴에 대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흔히들 이제 돈을 얘기할 때는 코라고 해서 이제 재백궁을 보게 되는데요. 재백궁의 코끝 준두에 살집이 잘 붙어 있고 콧망울이 마늘을 쪼개 넣은 것처럼 잘 쪼개져 있으면 돈을 잘 벌 수 있고 돈을 지킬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이외에도 몇 가지를 좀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요. 일단 코를 보게 됐을 때 코 밑에 인중이 조금 긴 사람들이 있어요. 이렇게 코 밑에 인중이 긴 사람들도 돈에 곤란을 당하지 않을 수 있는 그런 면도 있고요. 그리고 코 옆에 입을 잘 감싸고 돌아갈 때 껴져 있는 거는 흉하지만 이렇게 입을 잘 감싸 돌아갈 때는 주거나 재물이나 직업의 안정을 얘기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이 법령이 만약에 이렇게 입끝 해각하고 이렇게 맞닿아 있을 때는 가난을 면치 못할 상이라고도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법력이라고 하는, 흔히 팔자주름이라고 하는 것은 관상적으로 봤을 때는 나쁘다고 볼 수는 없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코라고 하는 건 아까 이제 재백궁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코끝 준두에 살집이 잘 잡혀 있으면서 콧망울이 이렇게 있는 것. 코끝 준두의 살집은 돈을 버는 힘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콧망울은 돈을 지키는 힘, 이렇게 얘기해요. 만약에 코가 이렇게 들려서 콧구멍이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 비양하고 있다고 얘기하는데요. 이런 경우는 돈이 샌다거나 나갈 수 있는 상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예전에 성형수술을 할 때 버선코라고 해서 코끝을 살짝 드는 코가 유행한 것이 있는데, 물론 성형을 한다는 것이 관상의 근본을 깨고 흔든다고는 볼 수 없지만 그렇게 좋은 그 코의 모양은 아닌 거죠. 그리고 또 하나 이제 귓볼이 조금 도톰할 때, 귓볼이 조금 도톰할 때는 귓볼이라는 것은 귀는 초년운을 얘기하기도 하지만 귓볼이 약간 통통하고 크고 잘생긴 것도 돈의 곤란을 당하지 않을 상이라고 얘기할 수 있고요. 또 하나는 이제 입이 큰 얼굴. 입이 이렇게 크다는 것은 꿈과 야망이 강하고 뭔가 내가 일을 추진하려고 하는 밀어붙이는 힘이 있는데, 특히 광대마저도 발달했다면 그런 것이 굉장히 좀 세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제 그 광대가 좀 발달한 부분이 있는데 얼굴에 비해서 저 광대가 발달한 부분이 있는데 광대는 오지랖이거든요.
예. 오지랖.
네.
이게 제클리. 선생님도 갈 때 전화번호 아마 교환하게 될 거예요, 영탁이랑. <laughs> 정확하시다. 오지랖이 넓죠, 제가. 아주 뭐.
그리고 다음은 이제 긴 눈썹인데요. 이 눈썹이 이렇게 끊기거나 눈썹에 이렇게 삐침이 있거나 이렇지 않고 잘 눈의 시작점보다 먼저 시작해서 끝점보다 길게 그려주는 이런 눈썹은 대인관계, 인간관계, 형제, 자매의 운을 나타내기 때문에 긴 눈썹도 사람과의 관계에서 뭔가를 좋은 결과를 낼 수 있으므로 일적으로 성취를 할 수 있고 일에서 성취하는 만큼 돈도 벌 수 있다. 이렇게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돈의 곤란을 당하지 않을 상에 대한 얘기를 조금 해봤는데요. 그 다음에 반대로 돈이 나가는 얼굴을 조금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반대로 돈이 나가는 얼굴은 코에 콧망울이 너무 이렇게 작다거나 코에 콧구멍이 이렇게 들려서 있어서 앞에서 봤을 때 콧구멍이 보이는 코, 이런 코도 별로 좋지 않다고 볼 수 있고요. 코를 중심으로 한 이 법령이 너무 짧게 흘러와 있는 것도 주거나 재물, 돈이나 직장의 안정이 좀 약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돈이 나간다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전체적인 얼굴에 비해서 코가 너무 작을 때, 코는 재백궁이라고 해서 재물을 나타내는데 얼굴을 전체적으로 이제 관장을 하고 얼굴 전체를 조금 장악하고 있어야 되는데 장악이 안 될 때도 좋지 않다고 볼 수 있고, 아까 눈썹이 조금 길었을 때 좋다고 말씀드렸는데 반대로 눈썹이 조금 짧을 때 이런 눈썹도 사람과의 관계에서 유연하게 뭔가를 만들어내거나 성취하기는 좀 어렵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얼굴에서 옆에서 봤을 때요. 옆에서 봤을 때 이마가 뒤로 후퇴해 있고 턱도 이렇게 후퇴해 있는 이런 얼굴들도 올바른 판단을 하기 어려운 약간 바보상에 가까운 얼굴이기 때문에 인생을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선택과 대응을 할 때 옳지 못한 선택을 할 확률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좀 주의해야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얼굴을 보고 관상적으로 돈을 좀 벌고 지킬 수 있는 상과 돈이 나가고 깨지고 돈적으로 조금 어려움을 겪을 수 있는 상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